안녕하세요. 저는 김지민입니다. 스물아홉 살 하버드 경영대학원 이 년차 학생이에요. 대학원을 오기 전에는 한국 대기업에서 약 삼 년간 근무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이천이십이 년 라스베이거스 전자제품 박람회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한국 부스 앞에는 항상 사람들이 몰려들었는데 중국 업체 직원들이 우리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며 사진을 찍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어요. 당시엔 그냥 관심을 갖는구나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경험 중 하나는 중국 출장에서 겪었습니다. 베이징 전자제품 매장을 둘러보다가 한국 갤럭시 휴대폰과 거의 똑같이 생긴 중국 제품을 발견했거든요. 디자인부터 포장까지 정말 비슷해서 한참을 들여다봤을 정도였어요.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중국 동료들의 반응이었어요. 그런 제품들을 보면서도 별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회사를 그만두고 하버드에 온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글로벌 비즈니스를 제대로 이해하고 싶었거든요. 회사에서 일하면서 해외 시장의 복잡함을 몸소 느꼈고 더 체계적으로 국제 경영을 공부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처음엔 반대하셨어요. 좋은 회사를 그만두고 왜 굳이 유학을 가느냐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경영대학원에서 공부해서 나중에 한국 기업들의 해외에서의 성공에 더 큰 도움이 되고 싶었거든요. 여러분, 일 초만 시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입학 첫 해에는 주로 경영학 기초 과목들을 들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좀 지루했어요. 재무관리나 회계학 같은 과목들은 어디서나 비슷하니까요. 그런데 올해 들어서 흥미로운 수업을 찾았어요. 바로 각국의 세계화 전략 및 사례에 대한 수업이었습니다. 교수님이 첫 시간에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우리는 이번 학기에 이십일 세기 글로벌 문화 현상들을 비즈니스 관점에서 분석해 볼 겁니다. 특정 지역에서 시작된 문화 콘텐츠가 어떻게 전 세계적 성공을 거둘 수 있는지 그 전략과 요인들을 살펴보겠어요. 강의실을 둘러보니 정말 다양한 나라에서 온 학생들이 앉아 있었어요. 미국은 물론이고 독일, 브라질, 인도, 그리고 중국에서 온 학생들도 여러 명 보였습니다. 그런데 뒷줄에 앉은 한 중국 학생이 유독 눈에 띄었어요. 자기소개 시간에 리웨이라고 했는데 베이징 대학교 출신이고 중국 최대 아이티 기업인 텐센트에서 삼 년간 근무했다고 하더군요. 나이도 저와 비슷해 보였고 영어도 유창했으며 무엇보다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첫 수업이 끝나고 나오면서 정말 기대가 됐어요. 글로벌 문화 비즈니스의 다양한 성공 사례들을 배우면서 한국이 어떤 독창적인 요소들을 가지고 있기에 이렇게까지 성공할 수 있었는지도 알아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한국으로 돌아가서는 이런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더 많은 한국 기업들이 해외로 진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었어요. 일주일 후 드디어 기다렸던 첫 번째 케이스 스터디가 시작됐습니다. 첫 삼 주간은 아시아 사례로 시작한다 했어요. 교수님이 스크린에 띄운 제목을 보는 순간 정말 흥미로웠어요. 넷플릭스 흑백 요리사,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의 성공 사례. 이 수업에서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다룬다고 했는데 첫 번째가 한국 예능이라니 뭔가 기분이 좋았어요. 흑백 요리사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공개되자마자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한국 예능 최초로 넷플릭스 글로벌 탑텐 비영어 부문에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했으니까요. 교수님이 설명을 시작하셨습니다. 백 명의 셰프가 참여하는 대규모 요리 서바이벌, 흑수저와 백수저라는 독특한 계급 설정, 그리고 무엇보다 순수하게 맛으로만 평가하는 공정한 시스템이 전 세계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손을 들고 추가 발언을 했습니다. 교수님, 흑백 요리사의 성공 비결은 단순한 포맷의 참신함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한국 콘텐츠는 특유의 정서와 스토리텔링이 강해요. 무명의 요리사들도 실력만 있으면 스타가 될 수 있다는 평등한 기회 제공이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준 것 같습니다. 몇몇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특히 브라질에서 온 카를로스가 정말 감동적이었다며 맞장구를 쳐줬죠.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뒷자리에 앉은 중국의 리웨이가 손을 들더니 이런 말을 했어요. 교수님, 잠깐만요. 저는 조금 다른 의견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요리 경연 포맷은 중국에서 훨씬 오래전부터 있었거든요. 중국에서 올해 칠월에 출시한 일판 펑션이라는 프로그램을 보시면 흑백 요리사와 거의 동일한 구조예요. 저는 즉시 반박했습니다. 리웨이 씨, 그런데 시간상으로 보면 흑백 요리사가 먼저 아닌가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나온 흑백 요리사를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나온 일판 펑션이 베낀 것 같은데요. 리웨이는 제 표정을 보더니 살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 지민 씨, 제 말은 이런 포맷은 사실 중국 전통 요리 대회에서 수십 년 전부터 사용된 방식이라는 거예요. 다만 현대적으로 각색해서 방송으로 만든 것뿐이죠. 저는 더 구체적으로 따졌어요. 그렇다면 넷플릭스에서 중국에 판권을 팔았나요? 제가 알기로는 넷플릭스가 공식적으로 중국의 흑백 요리사 판권을 판 적이 없다고 발표했는데요. 리웨이가 멈칫하며 말을 잇지 못하자 저는 평소 생각했던 점을 계속 물었습니다.
이건 흑백 요리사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중국에서 한국 예능을 베낀 사례가 정말 많거든요. 먼저 런닝맨을 그대로 베낀 달려라 형제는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게임 방식부터 출연진 구성까지 완전히 똑같았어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나는 가수다, 무한도전, 윤식당, 효린의 민박 등 한국에서 인기 있는 프로그램도 모두 정식 판권, 계약 없이 포맷을 그대로 가져갔어요. 다른 나라에서 온 학생들이 놀라자 리웨이가 당황한 기색을 보이며 말했습니다. 완전히 똑같이 한 게 아니라 중국 특색을 반영해서 현지화한 거잖아요. 글로벌 시대에는 이런 문화 교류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봅니다. 저도 지지 않고 반박했어요. 문화 교류와 표절은 다른 문제예요. 정식 계약을 통한 포맷 수출은 윈윈 관계지만 무단으로 베끼는 건 도둑질이죠. 특히 지적재산권이 이렇게 중요한 시대에 말이에요. 교수님이 흥미로워하시며 물으셨어요.
그럼 리웨이 학생 생각에는 흑백 요리사의 글로벌 성공을 어떻게 분석하시나요?
리웨이가 대답했어요. 포맷 자체는 새로운 게 아니지만 넷플릭스라는 플랫폼의 글로벌 배급력과 한국의 마케팅 능력이 결합된 결과라고 봅니다. 이 말을 들으니까 정말 기가 막혔어요. 마치 한국은 마케팅만 잘할 뿐이고 실제 내용은 별로라는 식으로 들렸거든요. 한 학생이 물었습니다. 그럼 중국에서도 비슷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성공했나요? 리웨이가 자신있게 대답하더군요. 물론이죠. 중국 내수 시장이 워낙 크다 보니 굳이 해외로 나갈 필요가 없었을 뿐이에요. 하지만 이제는 중국 콘텐츠들도 해외 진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있어서 곧 상황이 바뀔 겁니다. 수업이 끝나고 나오면서 정말 기분이 복잡했어요. 리웨이의 말투에서 한국을 은근히 무시하는 듯한 뉘앙스가 계속 신경 쓰였거든요. 며칠 후 아시아 전통 음식과 비즈니스라는 주제로 두 번째 수업이 열렸습니다. 저는 이번엔 미리 준비를 단단히 해갔어요. 지난번 리웨이에게 당한 게 너무 억울했거든요. 저는 김치 사진을 띄우며 한국의 김치가 어떻게 글로벌 식품으로 자리 잡았는지 발표하고자 했어요. 발효식품이라는 건강 트렌드와 맞물려 해외에서도 인기가 높아지고 있으니까요. 저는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김치는 단순한 절임 채소가 아닙니다. 수백 가지 유산균이 살아있는 프로바이오틱 식품이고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독특한 맛과 영양소가 서구인들에게도 큰 매력으로 다가가고 있어요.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 면역력 강화 식품으로 주목받으면서 수출이 크게 늘었습니다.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김치에 대한 인지도가 확실히 높아졌습니다. 예전에는 세계적으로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고 또 호불호가 있는 음식이었거든요.
그런데 또다시 리웨이가 손을 들었습니다.
이번에도 뭔가 딴지를 걸려는 게 분명했어요.
교수님, 김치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좀 더 정확한 역사적 배경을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김치와 같은 발효 절임 채소는 중국 쓰촨성의 파오차이에서 기원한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김치가 완전히 한국만의 독창적인 음식이라 하기 어렵지 않을까요?
순간 혈압이 올라가는 걸 느꼈어요. 또 시작이구나 싶었죠. 교실이 다시 조용해졌어요. 몇몇 학생들이 저를 쳐다보며 제 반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엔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리웨이 씨, 무슨 말씀인지 알지만 중요한 차이점을 놓치고 계신 것 같아요. 파오차이와 김치는 발효 방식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파오차이는 소금물에 채소를 담가서 만드는 염장 발효 방식이에요. 반면 김치는 배추나 무 같은 채소 자체에 양념을 버무려서 젖산 발효를 시키는 거죠. 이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산균의 종류와 영양 성분이 완전히 달라요. 저는 계속 설명했어요. 게다가 김치의 핵심인 젓갈 사용법도 한국 고유의 것이에요. 새우젓, 멸치젓 등을 넣어서 감칠맛을 내는 기술은 중국 파오차이에는 없는 한국만의 독창적인 발효 기술입니다. 뿐만 아니라 김장 문화는 유네스코에 등재됐어요. 매년 겨울 가족과 이웃이 함께 모여 김치를 담그는 공동체 문화가 인정받은 것이죠. 단순한 파오차이 음식과는 다른 사회적 현상인 거죠. 인도에서 온 프리아가 궁금해하며 물었어요. 그럼 중국에서도 김치 같은 걸 많이 먹나요? 리웨이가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죠. 쓰촨 요리에서 파오차이는 기본 반찬이에요. 맛도 더 다양하고 역사도 훨씬 깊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했어요. 역사의 길이보다 중요한 건 현재의 가치예요. 김치는 지금 전 세계 영양학자들이 인정하는 슈퍼푸드가 됐고 실제로 해외 수출도 매년 늘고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억 육천만 달러어치를 수출했거든요. 달아오른 교실 분위기를 가라앉히기 위해 교수님이 주제를 바꾸셨어요. 자, 이번엔 전통 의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한복이 대표적인 사례죠. 이번에도 지민 학생이 먼저 말해볼까요? 저는 공부해온 내용을 자신있게 발표했습니다. 한복의 아름다움은 정말 다층적이에요. 먼저 미학적 관점에서 보면 한복의 가장 큰 특징은 곡선의 미입니다. 저고리의 부드러운 곡선과 치마의 우아한 A라인 실루엣이 만들어내는 조화가 아름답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과학적 설계예요. 저고리의 깃과 고름, 동정의 구조는 인체 공학적으로 완벽합니다. 어깨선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 설계되어 있고 소매통이 넓어서 팔의 움직임이 자유로워요. 치마 역시 허리에서 자연스럽게 퍼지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앉거나 걸을 때도 불편함이 없죠. 브라질의 카를로스가 감탄하며 말했어요. 정말 우아해 보이더라고요. 움직임도 자연스럽고요. 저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색채학적으로도 한복은 정말 독특해요. 오방색이라고 해서 다섯 가지 기본 색깔이 있는데 각각 동서남북과 중앙을 상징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이 색들을 조합하는 방식이에요. 한복의 색상 배치는 음양오행 사상에 기반하고 있어서 단순히 예쁘다고 아무렇게나 입는 게 아니라 조화와 균형을 중시해요. 미국의 제시카가 흥미로워하며 물었어요.
그럼 계절마다 입는 한복도 다른가요?
저는 신이 나서 대답했죠. 네, 맞아요. 한복은 계절에 따라서도 정말 과학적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봄에는 연두색이나 분홍색 같은 생명력을 상징하는 색을, 여름에는 시원한 느낌의 하늘색이나 흰색을 입죠. 소재도 마찬가지예요. 여름에는 못이나 삼베 같은 통기성 좋은 소재를, 겨울에는 비단이나 무명 같은 보온성 좋은 소재를 사용하죠. 그때 리웨이가 손을 들었습니다.
지민 씨 설명이 정말 자세하네요. 그런데 한복의 기본 구조나 색상 체계는 중국 전통 의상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특징들 아닌가요?
저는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물론 동아시아 지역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요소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한복만의 독특한 곡선미와 비율, 그리고 철학적 의미는 분명히 구별되는 특징이에요. 리웨이가 계속 말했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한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까요? 사실 한글도 한자 문화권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교수님이 흥미로워하며 말씀하셨어요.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지민 학생, 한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정말 기뻤어요. 한글이야말로 우리나라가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최고의 문화유산이니까요. 한글은 정말 놀라운 문자예요. 우선 창제 목적부터가 특별해요. 천사백사십삼 년 세종대왕이 백성들을 위해 만드신 문자인데 당시 한자는 배우기 너무 어려워서 일반 백성들은 글을 읽고 쓸 수가 없었거든요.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만드시면서 하신 말씀이 정말 감동적이에요. 나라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로는 서로 통하지 않으니 어리석은 백성들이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제 뜻을 펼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내가 이를 불쌍히 여겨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드노니 사람마다 쉽게 익혀 날마다 쓰는데 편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독일의 한스가 놀라며 말했어요. 왕이 직접 백성을 위해 문자를 만든다는 발상 자체가 정말 특별하네요. 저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한글의 진짜 놀라운 점은 과학성이에요. 자음은 발음할 때 혀와 입술, 목구멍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 기역은 혀의 뒷부분이 목구멍을 막는 모양이고 니은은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 모양이에요. 모음은 더 철학적이죠. 둥근 점은 하늘을, 은은 땅을, 이는 사람을 상징해요. 그리고 이 기본 모음들을 조합해서 아, 어, 오, 우 같은 복합 모음을 만든 거죠.
인도의 프리아가 거들며 말했습니다. 저는 요즘 한국어에 관심이 생겨 한글을 배우고 있어요. 원리가 간단해서 정말 배우기 쉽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말이 반가워 저는 말했어요. 네, 그게 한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예요. 한국의 문맹률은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한글을 배우는데 보통 며칠이면 충분하거든요. 한글은 표음 문자라서 소리나는 대로 쓰면 돼요. 영어처럼 나이프를 나이프라고 읽어야 하는 복잡함이 없어요. 기역, 아, 미음을 조합하면 감이 되는 것처럼 정말 논리적이에요. 천구백구십칠 년 유네스코에서 한글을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하며 가장 과학적이고 독창적인 문자라고 평가했어요. 세계 언어학자들이 한글의 우수성을 인정한 거죠. 실제로 한글의 효율성은 디지털 시대에 더욱 빛나고 있어요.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같은 내용을 입력할 때 한글이 영어보다 일곱 배나 빠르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조합형 문자라서 적은 키로도 많은 글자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이번엔 왠지 리웨이 씨 반응이 달랐어요.
지민 씨 설명을 들어보니 저도 한국 문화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네요.
수업이 끝나고 나서 정말 뿌듯했어요. 우리 문화의 진정한 가치를 제대로 알릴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거든요. 다른 학생들도 한국 문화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된 것 같았어요. 며칠 뒤 마지막 수업 주제는 글로벌 제품과 기술 전략이었습니다. 이번엔 현대적인 상품들을 다룬다고 하니 좀 흥미로웠어요. 저는 삼성 갤럭시와 디스플레이가 어떤 혁신이 있었기에 세계 최고가 될 수 있었는지 발표했어요. 드디어 제 전문 분야가 나왔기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저는 삼성을 잘 아는데 한국, 특히 삼성의 기술력은 정말 대단합니다. 특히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기술의 경우 삼성 디스플레이가 십사 년 넘게 연구개발에 투자해서 만들어낸 결과물이에요. 삼성은 이 기술을 완성하기 위해 수천억 원을 투자하고 수많은 특허를 개발했습니다. 미국의 제시카가 아이폰 화면도 삼성 거라며 거들어줬어요. 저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현재 글로벌 스마트폰 오엘이디 시장에서 삼성 디스플레이가 약 육십 퍼센트 점유율을 가지고 있어요. 애플, 구글, 샤오미 할 것 없이 프리미엄 스마트폰은 거의 다 삼성 디스플레이를 써요. 이번에도 리웨이가 손을 들었습니다. 지민 씨 말씀이 틀린 건 아니지만 중국의 비오이라는 회사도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이미 애플 아이폰에도 납품하고 있고 기술력도 최고 수준으로 올라왔죠. 저는 기다렸다는 듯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비오이는 최근에 큰 문제가 생겼잖아요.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에서 삼성의 기술을 훔쳤다고 판정받지 않았나요? 리웨이의 표정이 살짝 굳어졌어요.
저도 그 사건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미국의 일방적인 판단이에요. 기술 발전이라는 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이뤄지는 건데 너무 배타적으로 접근하는 것 같아요.
저는 구체적인 사실을 들어 설명했어요.
미국에서 공개한 사백 페이지 조사 보고서를 보면 정말 충격적이에요. 비오이가 삼성 핵심 인력을 조직적으로 스카우트하면서 영업 비밀을 빼돌린 게 명확하게 드러났거든요. 브라질의 카를로스가 궁금해하며 물었어요.
그럼 어떤 처벌을 받았나요?
정말 강력한 처벌이었어요. 비오이가 십사 년 여덟 개월 동안 미국 시장에서 완전 퇴출당했거든요. 이 기간은 삼성이 해당 오엘이디 기술을 개발하는 데 걸린 시간을 계산해서 정한 거예요. 그만큼 체계적으로 기술을 훔쳤다는 뜻이죠. 게다가 비오이 본사와 미국 현지 법인의 마케팅, 판매, 광고 활동까지 모두 금지됐어요. 사실상 미국에서 영업 자체를 못하게 된 거죠. 리웨이가 좀 당황한 기색을 보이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극단적인 조치가 과연 옳은 건지, 기술 경쟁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더 좋은 제품을 쓸 수 있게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차분하게 설명했어요. 정당한 경쟁과 기술 도용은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연구개발에 수조 원을 투자해서 만든 기술을 훔쳐가는 건 경쟁이 아니라 도둑질이죠. 실제로 삼성 디스플레이는 오엘이디 기술 개발을 위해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십육 년간 총 삼십조 원 이상을 투자했어요. 그런데 비오이는 그 결과물을 불법적으로 빼가서 단기간에 따라잡으려 했던 거거든요. 교수님이 정리하며 말씀하셨어요. 정말 흥미로운 케이스네요. 글로벌 기술 경쟁에서 지적재산권 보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사례 같습니다. 특히 첨단 기술 분야에서는 더욱 그렇고요. 수업이 끝나고 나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이번엔 제가 직접 경험한 분야라서 더 자신있게 설명할 수 있었거든요. 무엇보다 구체적인 데이터와 판결 내용으로 한국 기업의 기술력과 정당성을 증명할 수 있어서 만족스러웠어요. 마지막 수업이 다가왔습니다. 교수님은 지난 몇 주 동안 우리가 다뤘던 다양한 주제들을 종합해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자 하셨습니다.
한국인 학생인 지민 씨가 대표로 먼저 말해보겠어요?
교수님이 말씀하셨죠. 저는 이 기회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했어요. 그동안 배운 것들을 정리해서 한국 문화의 진정한 가치를 전달하고 싶었거든요. 그동안의 수업을 통해서 한국 문화가 갖고 있는 독특한 특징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창의성과 혁신성이에요. 흑백 요리사 같은 콘텐츠를 보면 기존의 요리 프로그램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 방식을 취했어요. 단순히 요리 실력을 겨루는 게 아니라 사회적 계층과 기회의 평등이라는 메시지를 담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엔터테인먼트에 사회적 의미를 부여하는 건 한국 콘텐츠의 큰 특징이라고 생각해요.
둘째로는 과학적 우수성입니다. 한글의 경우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십오 세기에 만들어진 문자인데 현대 언어학자들이 봐도 완벽한 과학적 원리로 설계되어 있거든요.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든 자음, 천지인 사상을 담은 모음, 그리고 조합의 논리성까지. 이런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접근은 한복에서도 보여줬죠. 세 번째는 실용성과 접근성이에요. 김치의 경우를 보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건강과 보존이라는 실용적 목적을 달성하면서도 맛까지 뛰어난 완벽한 발효식품이거든요. 한글도 마찬가지예요. 세종대왕께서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드신 실용적 목적이 있었고 실제로 며칠이면 익힐 수 있을 만큼 간단해요. 네 번째는 지속적인 혁신 능력과 정당성이에요. 삼성은 끊임없는 혁신으로 세계적인 기술을 만들었고 뿐만 아니라 기술에 대한 법정 투쟁을 보면 정정당당하게 연구 개발하고 자신들의 권리를 지키려는 의지가 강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죠. 리웨이 씨의 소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지민 씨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 사실 처음에는 제가 알고 있던 상식들로 판단했는데 구체적인 사실들을 알고 나니 한국 문화의 독창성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특히 모든 것에 철학과 과학이 함께 들어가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교수님이 박수를 치며 말씀하셨어요.
정말 훌륭한 분석이었습니다, 지민 씨. 문화를 단순히 겉모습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철학과 과학, 그리고 사회적 맥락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관점이 정말 중요해요.
미국의 제시카가 말했어요.
저도 이번 학기를 통해 문화를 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뀐 것 같아요. 단순히 재미있다, 예쁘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깊이를 찾아보게 됐어요.
교수님이 마무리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학기 수업의 가장 큰 성과는 여러분이 문화를 보는 균형 잡힌 시각을 기른 것 같아요. 특정 문화를 무조건 찬양하거나 폄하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 사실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석하는 능력을 기른 거예요. 그리고 지민 학생이 보여준 것처럼 자국 문화에 대한 자부심을 갖되 그것을 근거 있는 논리로 설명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문화 자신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수업이 끝나고 나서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 문화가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오랜 역사와 철학이 바탕이 된 깊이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내기 때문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제대로 알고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새로운 목표도 생겼어요.